성도 여러분, 실패한 자리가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자리가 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니까요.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에게 불행한 일이란 있을 수가 없어요. 영원히 실패하는 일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다니까요. 실패한 자리조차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자리로 바꿔내시잖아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형벌을 받는 자리조차도 더 큰 복을 받는 자리로 만들어내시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아니겠어요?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그 여호와의 사자가 칼 들고 있었던 곳이잖아요. 그 칼에 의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갈 수 있었는데 바로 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 솔로몬에 의하여서 지어지는 그 성전의 터가 되잖아요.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시는 처소가 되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니까요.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서 처참히 죽으셨던 그 예수님, 이건 명백히 실패로 보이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당하여야 할 심판 값이었잖아요. 거기서 어떠한 구원의 소망도 발견하기가 어렵잖아요. 바로 그 심판의 현장이 우리의 구원의 현장이 되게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죽음으로써 죽음을 죽이셨던 사, 그, 그 현장이 그 십자가 현장이잖아요. 죽음으로써 죽음을 이기심으로, 죽음으로써 죽음을 죽이심으로 생명을 잉태시키신 그 현장이 십자가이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성전이 되어주셨잖아요. 하나님을 만나는 처소가 되어주셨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죄 때문이든 아니면 특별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것이든 우리 앞에 놓여진 역경이라고 하는 거요, 위기라고 하는 거요. 믿음으로 반응하기만 하면 우리에게 나쁜 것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쁜 것 하나도 없다니까요. 죄 때문에 우리들이 겪는 형벌의 성격이 있는 것이라 하더라도 믿음으로 그 앞에 반응하는 한 그것조차도 사용하셔서 더 큰 은혜를 맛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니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니까요.
어제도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오늘 아침에 우리 정윤자매님 수술을 하시잖아요. 음? 같이 한번 기도하자고요. 음, 암 수술을 하는 것 하나님이 정말 치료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시되 예배 시간에 제 마음도 울컥하더라고요. 찬송을 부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는데 그냥 눈물이 그냥 눈에 그렁그렁 맺혀 있으셨어요. 예배 시간 내내 말이에요. 역경에 있는 분이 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게 되고 또 그 은혜, 그 은혜에 예민하게 되고 하는 이런 복을 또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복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것도 우리에게 나쁜 건 없어요. 나쁜 거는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교만하게 반응하는, 반응하는 거예요. 그것 이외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할 때에 아무리 나빠 보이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우리에게 나쁜 건 없어요. 모든 것이 좋은 거예요. 실패한 자리조차도 성전이 되게 해주셨던 하나님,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확인하고 골고다 십자가 언덕에서 확인하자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 삶에 적용하자고요. 내일 뵙겠습니다.